브베야 잦은 지각과 패드립 벙치, 불참까지.
이거 뭐 또 저거 어쩌래. 자, 아까 내 말 맞죠? 무슨 잦은 지각. 잦은 지각을 거기다 왜 자꾸 집어넣는데. 지각 많이 하는 그 스트리머들 나 말고도 많아요. 유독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지.
너 집 밖으로 쳐나오기만 해봐.
집 밖으로 나오기만 해보라고? 왜, 미친놈아. 준이 싸가지 없네? 네가 뭔데? 웃기네? 얘기해봐. 왜? 어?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어? 웃기지도 않는 놈이네. 웃기지도 않는 놈이네? 내가 너한테 뭐 했는데? 얘기해봐. 그러니까 왜? 내가 너한테 뭐 했는데? 얘기해보라고. 내가 너한테 뭘 했길래 나한테 그래? 어? 나한테 무슨 피해봤어? 참 웃기지도 않는 놈이네. 네가 나한테 무슨 피해봤냐고. 어? 웃기지도 않는 놈이네. 또라이 아니야. 라고? 브베가 겁이 많다고? 겁이 많은 게 아니고 누가 칼로 너 해친다고 그러면 너는 어 그래 그러겠니? 사람 생명 가지고 그렇게 막 조롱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너네 같으면 누가 너네 칼로 해친다 그러면 어 그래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그 참 잘도 그러겠다. 그러지 마. 왜 사람 생명 가지고 조롱을 해? 안티놈들이 심각한 게 뭐냐면은 아까 방금 브베를 해치겠다고 뭐 그랬잖아요. 어떤 놈이 심각한 게 왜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는데 그러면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까 대답을 못했잖아요 그놈이. 근데 대답을 해봤자 뻔한 뻔짠 게 뭐 방송 지각하고 무슨 매니저들 해임하고 그러면 죽어야 돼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공배가 어떻게 생각하니? 이 말이 되니 그게? 그러니까 또라이, 완전 또라이들이에요. 지네 무료함을 달래고자 사람 한 명 타겟으로 정해놓고 괴롭히는 거야. 그러면서 뭐 방송 시간을 안 지키고 무슨 잘못해도 무슨 사과할 줄 모르고 그게 사람 해쳐야 될 그게 이유가 되니? 아니 아까 어떤 놈이 나보고 밖에 나오지 말래. 자기가 나를 해친대. 그래갖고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는데. 그러니까 말을 못해. 근데 말을 해봤자 그 뻔할 뻔짜야. 방송 지각하지 뭐 잘못해도 뭐 사과할 줄도 모르고 뭐 무슨 뭐 매니저 해임하고 그게 사람 해칠 이유가 되냐고. 그게 지가 나한테 내가 지한테 뭘 잘못한 게 없는데 나한테 피해를 입은 게 없는데 그러니까 또라이들이라니까. 그래갖고 근데 내가 안티들한테 죽을 이유는 아주 손톱만큼도 아주 코딱지만큼도 없어요. 죽을 이유는 이제 코딱지만큼도 없지만, 근데 이제 뉴스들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살해 사건들, 이제 그런 생방송 중에 죽는 이제 그런 사건들 보면은 너무 화가 나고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짜증이 날 정도로 화가 나. 너무 너무 치사하고 너무 비겁하지 않나요? 그리고 100이면 100 다 도망가. 사람 해치고. 너무 비겁하잖아요. 아니, 사람을 해쳤으면 자기들도 죽든가. 왜 도망을 가? 너무 비겁하고 치사하고 비겁하고 더럽고. 아무튼 좀 그래요. 막 진짜 짜증이 막 심하게 일어날 정도로 그 화가 나요. 근데 이제 그런 사건들의 이제 공통점은 원한 이제 그런 게 있었다는 거지. 근데 그래도 정당화가 될 수는 없어요. 그게 이제 이유가 될 수는 없는데 그런 공통점이 있는데, 아무튼 오늘 늦어서 미안해. 오늘 적어도 9시에는 온다고 그랬는데 오늘 쉽지가 않네요. 아직도 컨디션이 아직도 완전히 회복이 안 돼갖고. 요즘 이렇게 미안하다는 말 많이 하냐고? 원래 미안하다는 말 많이 했는데 지각하면 미안하다고 항상 그랬는데, 근데 안티 그놈들은 세상에 내가 미안하다는 말을 하질 않는데 내가 미안하다는 말을 한 적이 없니? <laughs> 참 희한한 애들이야 진짜로. 아니 또라이들인가 봐. 안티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내가 사과를 안 한대. 내가 사과를 얼마나 많이 하는 사람인데 사과를 안 한대. 참 희한한 애들이야. 화내서 미안하다고 하고. 근데 진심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 화낼 당시에는 다 가루로 만들어 버릴 정도로 막 화가 심하게 났던 건 사실인데, 근데 좀 지나면은 아, 내가 너무 흥분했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제 그것도 사실이야. 화낼 당시에는 막 진짜 막 다 가루로 만들고 다 없애버릴 정도로 화가 났다가 나 좀 지나면은
브베야 잦은 지각과 패드립 벙치, 불참까지.
이거 뭐 또 저거 어쩌래. 자, 아까 내 말 맞죠? 무슨 잦은 지각. 잦은 지각을 거기다 왜 자꾸 집어넣는데. 지각 많이 하는 그 스트리머들 나 말고도 많아요. 유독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지.
뭐, 너가 사과를 해. 맨날 변명 덕지덕지 주절거리거나 말로만 앞으로 안 하겠다 해놓고 다음날 똑같은 짓 또 처하는 고 자빠진 걸 15년 내내 반복하는 인간이 사과를 해. 양심 지옥에 나가 떨어졌냐? 열샤들한테 당해도 싼 인생이야.
안티들 열쇠라고 부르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 어떤 애도 얘기했죠. 무슨 지각을 하고 <laughs> 항상 지각을 거기다 집어넣고, 그리고 심지어는 안티들이 브베가 흉악범죄자들보다도 더 나쁜 놈이래. 그러면서 이제 어떤 사람 모르는 사람들이 왜요? 그러면은 지각을 밥 먹듯이 하고, 아니 흉악범죄자들보단 <laughs> 그 나쁜 이유에 지각이 왜 들어가냐고. 그러니까 참 희한한 애들이야. 또라이들인가 봐. 말이 돼 이게? 또라이들이에요. 말이 안 돼. 걔네들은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심심한 거야. 그냥 누구 공격하고 이제 공격하면서 놀 이제 그 타겟이 필요한데 그 타겟이 내가 됐을 뿐이에요.
브베는 전형적인 남탓형 능력 없는 쓰레기 화법과 마인드임. 남들이 자주 지각하면 너도 지각해도 되는거냐. 남들이 왜 나와. 결과는 너가 매일 지각하는 거잖아. 매일 컨텐츠 들고 오고 열심히 방송하는 사람들이랑 같냐. 어딜 비벼 쌍지읒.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 요즘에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엄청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도 평소보다 또 빨리 왔잖아요. 9시에는 못 왔지만.
왜 차단이냐고? 차단은 돈에 쏘지 말라고 그러면 차단된 애들 많어. 너 혹시 그런 채팅하지 않았니? 차단은 웬만하면 하지 않거든? 근데 최근에 돈에 쏘지 말라고 그래갖고 그런 애들 차단 많이 했어. 너 걔구나. 어떤 시청자가 그 퇴직금 해서 조금 부병한테 싸주겠다고 했는데 그걸 어떤 애는 부모님께 효도하세요 그러고 게다가 네가 곁들여갖고 치킨 사 먹어 삼 그랬잖아. 그러니까 브베한테 쏘지 말라는 얘기야 그게 한마디로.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또. 그게 쏘지 말라는 얘기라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짜증나게. 퇴직금까지 건드는 게 아니고 누가 들으면은 퇴직금을 통째로 나한테 갖다 바치는 줄 알겠다. 퇴직금 이만큼 받으면 요만큼 조금 싸준다는 얘기지. 아 참 희한하네. 참 희한하네. 아니 걔가 나한테 퇴직금을 통째로 갖다 바친다는 얘기니? 그래갖고 걔가 결국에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걔 퇴직한다는 애가 아 뭐 이런 분위기구나. 그 뭐야 그 쏘지 말아야겠네요. 그랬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방송 방해를 한 거야. 그 채팅하는 애들이. 지나가는 사람한테 100이면 100 다 물어봐라. 응? 브베한테 조금 싸준다는 얘기가 퇴직금을 통째로 갖다 바친다는 얘긴지 물어봐라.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라. 누가 그렇게 알아듣나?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냥 조금 싸주겠다는 얘기지. 근데 그것도 못하게 부모님께 효도하세요. 치킨 사 먹어 삼. 그러니까 차단되지. 쏘지 말란 얘기나 마찬가지야. 그럼 부모님한테 효도하지 말란 얘기냐고? 그러면 너네 다 지금 가서 부모님께 효도해. 방송 보고 있어. 왜? 방송 보지 말고 가. 부모님한테 효도하지. 참 웃기지도 않네 진짜. <laughs> 당장 가서 부모님께 효도해. 방송 보지 말고. 참 희한하네. 퇴직금 얘기한 친구가 원인이고 어그로인 것 같다고? 그럴 수도 있어. 뭐 잘은 모르겠지만. 에이, 아무튼간에 그래요. 아니 퇴직금에서 조금 싸준다는 거를 무슨 누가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무슨 퇴직금을 브베한테 통째로 갖다 바치는 줄 알겠네. 아니 안 그래요? 그래요. 그렇잖아. 그쵸? 아, 너는 치킨 사 먹으라 그랬다면서 바이올렛 왜 그러냐고. 치킨 다 알아서 사 먹어. 네가 사 먹으라고 하지 않아도. 왜 그래? 아무 애들이 그러는 바람에 왜 그러냐고. 방송 왜 자꾸 방송 방해를 하냐고. 왜 자꾸 방송 방해를 해? 그러지 말라고. 재미없다고 하지 말라고. 재미없다는 말도 못하냐고. 못해. 하지 마. 재미없다고 하지 마. 방송 무거운 분위기 만드는데 재능 있는 것 같다고? 야, 솔직히 내가 이런 말 해봤자 너네가 방송 분위기가 너무 진지하구나. 너무 무겁고 너무 침울한 분위기야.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한 명도 없으면서 뭘 방송 분위기를 무슨 무겁게 만드는데 재능이 있다고 그래. 단 한 명도 무겁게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laughs> 웃기지도 않네 진짜.